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지금까지 1편부터 10편까지 내용 간략하게 한번 요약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속의 한국말 어원 관한 말씀입니다. 성경 고대 히브리어에서 한국말 어원과 유사한 내용을 찾은 것이기 때문에 참조하셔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가나다 순으로 36개 단어를 말씀드리고 나머지 4단어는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꽃, 꼬지입니다. 우리 꽃꽂이 한다 그러죠. 꽃입니다. 또 꼬지라는 단어 되겠습니다. 코츠, 발음 기호입니다. 코츠, 코츠가 되겠습니다. 이 코츠라는 단어가 찌르다 또는 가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12장 13절에는 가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번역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말 나비, 유추말입니다. 나흐비입니다. 나흐비는 발음 기호 이렇게 되어 있죠. 나흐비로 발음이 되고요. 이 나흐비는 신비로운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인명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민수기 13장 14절에 나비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높다 또는 세 번째 높다, 높이, 높, 높, 높입니다. 이 높는 높이 또는 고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시편 48편 2절에는 터가 높고 이렇게 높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다구리. 우리나라 말에서는 비속어로 쓰이는데요. 한번 어원을 유추해보면 다카르, 다카르. 앞 자음이 같죠. 다카르, 다카르, 다카르. 이 다카르란 말은 찌르다, 꿰뚫다, 해치고 들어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31장 4절에 찌르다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담입니다. 우리가 주로 담 걸렸다, 담 걸리다 이렇게 쓰는 말입니다. 히브리어는 담, 담입니다. 담. 그 다음에 이 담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는 피 또는 유혈 살해, 포도즙 이와 같은 붉은 피를 의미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피로서 창세기 4장 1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답답입니다. 여섯 번째 답답. 여기서 히브리 말은 아답, 아다부, 아다부. 요 아자, 요것은 발음이 묵음도 되고 또 우리가 입을 열어서 말을 할 때 잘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D 요걸 빼면은 답, 다부 되겠습니다.
다브, 아다브. 요렇게 된 표시는 요것이 알렙이나 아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다브, 슬픔으로 파리해지다 또는 슬퍼하다. 사무엘상 2장 33절에는 슬프게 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가리인데요. 우리 나라 말에서는 주로 속어로도 쓰이죠. 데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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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카르입니다. 이 데카르는 수컷 또는 숫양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숫양으로 에스라 6장 9절에 쓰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말, 또 말하다. 여덟 번째로 말하다인데요. 이것은 이제 아마르, 여기서 한번 유추를 할 수 있는데요. 요것 역시 묵음이 되거나 아니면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다 했을 때 이게 말이 되겠습니다. 말, 말, 마르, 마르, 마르. 요거 외에도 이제 히브리어의 말랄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말입니다. 아마르, 말하다, 소명하다, 권고하다. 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41장 54절. 다음 단어는 만남 또는 만나다 이렇게 쓰는 말입니다. 히브리어는 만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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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암입니다. 만암. 이 만암은 맛있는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진수성찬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141편 4절에 진수성찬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매우입니다. 매우 많이 쓰는 말이죠. 매우 심하다, 매우 맵다. 메옷입니다. 히브리어 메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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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옷. 메오드는 강하다, 매우 심하다 뜻입니다. 매우 심함이라고 시편 119편 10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어는 묵입니다. 묵. 우리 많이 먹고 좋아하는 음식이죠. 묵. 또 묵사발 났다 할 때 요 묵입니다. 히브리어는 무그, 무그. 무그는 녹이다, 흐르다, 흘러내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46편 6절에는 녹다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묻다 또는 무덤. 이건 뭐 흙에 무엇을 묻는다, 이런 의미이게 되겠습니다. 요것은 히브리어가 무트, 무트, 무트. 무트의 뜻은 죽다, 멸망하다, 소멸하다입니다. 창세기 7장 22절에는 죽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빠삭하다, 빠삭 또는 바삭 이런 의미입니다. 요것은 파사그, 파사그. 폰트가 여기가 동그랗게 보이는데 실제로 이제 그렇지 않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사그입니다. 이 파사그, 파사그는 나누다, 잘게 썰다, 숙고하다 하는 뜻도 있습니다. 무엇인가 이 생각을 아주 잘게 썰어서 깊이 생각한다, 이 숙고하다 되겠죠. 파사그는 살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48편 13절입니다. 그 다음에 사달이라는 말입니다. 사달. 우리나라 말에는 사고나 탈로 해석이 되고 있는데 히브리어에는 사타르입니다. 사탈, 사타르, 사타르, 사타르. 이 사타르는 숨다, 숨겨지다, 감추다 라는 말입니다. 뭔가 비밀스러운 거나 또는 드러나면 안 될 것, 이런 것들을 감추는 것, 사달, 사탈이라고 합니다. 숨기다, 민수기 5장 13절, 숨다, 사무엘상 20장 5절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매일 쓰는 말이죠. 살. 이 살이란 말 어디서 왔을까? 여기 보면 히브리어로 쉘 돼 있습니다. 쉘. 발음을 한번 그대로 한번 따라해보면 쉘, 쉘, 쉘로 발음합니다. 쉘. 이 쉘은 신선하다, 혈육이다, 몸이란 말이죠. 살이란 말입니다. 음식, 살, 몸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가서 3장 2절에는 살로 번역되어 있고 시편 73편 26절은 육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말 역시 우리 많이 쓰죠. 소. 이 소라는 말 어디서 왔는가? 소, 히브리 말로는 쇼르입니다. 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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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르. 이 쇼르는 소, 수소, 가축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32장 5절에는 소로 기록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17번 이제 수그리다, 뭐 고개를 수그리다 이런 말을 많이 쓰죠. 수그리다는 히브리 말에 어디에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을까? 수그입니다. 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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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그. 이 수그는 벗어나다, 물러나다, 후퇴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53편 3절에는 물러가다로 되어 있고요. 시편 44편 18절에는 위축되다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이제 수그리는 것, 뒤로 물러가거나 후퇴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 다음에 18번째는 시루. 시루도 이제 뭐 떡시루 이런 것으로 많이 쓰는 말이죠. 시루. 히브리어는 시르, 시르, 시르입니다. 이 시르라는 거는 끓어오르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전자로도 쓰이고 가시, 가마, 뭔가 펄펄 끓이는 것들이죠. 솥, 이런 것이 시루입니다. 여기서 열왕기상 7장 45절에는 솥으로 번역되었고 호세아 2장 6절에는 가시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쏙입니다. 쏙. 뭐 쏙 들어간다, 쏙 나온다 할 때 의성어 같이 쓰는 말인데요. 쏙입니다. 이 쏙은 쏙, 쏙. 이게 쏙가 더 잘못하면 코크로 있겠는데요. 이거 소크, 소크입니다. 이 소크는 오두막, 나무덤불, 야생동물의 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속은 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편 10편 9절에 굴로 기록되어 있고요. 시편 27편 5절엔 장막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비속하게 쓰지만은 그래도 짐승에 대해서 꽤 쓰는 말, 아가리. 아가리. 이 말은 어디서 왔는가? 히브리어를 한번 유추해 보면요. 히브리어로 아칼, 아카르, 아칼 되겠습니다. 이 아칼, 아칼은 뜻이 먹다, 먹어치우다 또는 즐기다, 불에 타다 이런 종류의 의미들이 있는데요. 신명기 27장 7절에서는 먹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차, 이건 뭐 매일 쓰거나 자주 쓰는 말이죠. 감탄사처럼 쓰고 있는 말인데 이 말의 히브리어를 한번 유추해 보면 아차입니다. 말이 똑같습니다. 발음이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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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이 아차는 견고하게 하다라는 뜻도 있고 눈을 감다, 깜빡거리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윙크를 하면서 어떤 일을 도모할 때 그 일이 안 좋은 일이라도 좀 확실하게 될 수도 있겠죠. 아마 그런 의미로 견고하게 되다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아차는 이제 잠언서 16장 3절에 감다로, 눈을 감다, 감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입니다. 앞. 우리말 뭐 앞은 무슨 말인가 했을 때 코가 있는 면, 코가 있는 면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 히브리 말은 앞입니다. 앞. 그 앞이 어떤 뜻인가? 앞는 호흡을 하는 것, 콧구멍 또는 코, 얼굴, 코가 있는 거 호흡 쪽이 얼굴이죠. 이런 것으로 아프가 쓰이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사무엘하 22장 9절, 시편 115편 6절 등에서 코로 쓰였고, 창세기 3장 19절, 사무엘상 25장 41절에서는 얼굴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3번에는 이제 이 단어는 비속어로 우리가 쓰이고 있는데 야리다입니다. 야리다. 이건 무슨 말인가? 히브리어에서 우리가 유사한 어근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야레 있습니다. 야레, 야레, 야레. 야레는 떨다, 두렵게 하다, 두려워하다, 경외하다, 무서운. 그래서 창세기 18장 15절에는 두렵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얍삽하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얍삽하다. 여기서 이게 얍삽 부분을 보면 히브리 말로는 야삽, 야삽, 야삽. 요 야사프 또는 야사프로 발음이 됩니다. 이 야사프는 더하다, 느리다, 어떤 것을 덧붙이다. 뭔가 이렇게 자기 쪽에다가 살살 덧붙이는 행동, 얍삽하게 보인다 그러죠. 덧붙이다. 레위기 22장 14절에는 더하다로, 신명기 12장 30절에는 가감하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더하거나 빼는 거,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그 다음 단어가 여울입니다. 여울. 여울은 많이 쓰고 또 예쁜 단어죠. 이 말은 어디서 왔을까? 그랬을 때 히브리 말에서는 이것이 예오르입니다. 예오르. 발음을 좀 예오르 이렇게 들어보면 이제 여울, 예올 비슷하죠. 예올. 요 예오르라는 말은 히브리어에서 강이나 하수, 나일강, 티그리스강, 도랑, 수로, 운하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곳 또는 큰 강 또 작은 강, 물살이 센 곳 다 쓰이고 있습니다. 창세기 41장 1절에는 강으로 쓰였고 욥기서 28장 10절에는 수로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쁘다, 26번 이쁘다. 이것도 많이 쓰는 말이죠. 예쁘다, 이쁘다 이런 말이죠. 그것은 히브리 말로는 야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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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야파 뭐 비슷하게 들리죠. 이 야파는 빛나다, 아름답다라는 의미입니다. 아가서 4장 10절에는 아름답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27번 요렇게 또는 요래요래 요런 말들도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뭐 정확하게 그 뜻을 파악하기는 말하기는 어렵지만 하여간 우리가 많이 씁니다. 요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또는 요래요래 한다. 요 말은 히브리어에서 한번 그 유사한 말을 찾아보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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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 요래라는 것은 흩뿌리는 겁니다. 물을 흩뿌리고 물 뿌리기 또는 첫비, 이른비가 뭐 부슬부슬 온다던가 바람 타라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며 올 때 그것을 요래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는 이른비로 기록했습니다. 신명기 11장 14절입니다. 그 다음에 28번째는 이리, 짐승입니다. 짐승 이리. 여기서 이제 이가 나옵니다. 이, 이, 이. 이 이라는 것이 뭘까? 이게 울부짖는다. 울부짖는 짐승을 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사야 13장 21절에 이것이 승냥이로 번역되어 있고 이사야 34장 14절, 예레미야 50장 39절은 들짐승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이 말에서 그 짐승들이 울부짖고 할 때에 이를 드러내면서 짖고 하니까 우리의 그 이, 이빨 이런 쪽도 이 말에서 파생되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29번 자바입니다. 자바. 뭐 손으로 뭘 붙들어 잡는 거죠. 그 다음에 동물을 또 잡는다 그랬을 때 요 의미. 이것은 히브리어 발음은 이제 단어가 자바흐, 자바흐, 그 자바흐로 되어 있습니다. 자바흐 또는 자바, 자바흐 되죠. 이 자바흐의 뜻은 살육하는 겁니다. 살육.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살육하는 거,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동물을 잡는 거. 그 다음에 살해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명기 12장 21절에는 잡다. 신명기 26장 2절에는 제사드리다. 이렇게 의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가끔 쓰는 말들이죠. 우리가 푼수다 또는 푼이다 이런 말을 쓰고 있는데 이 말은 어떤 의미인가 했을 때 히브리어는 이것이 푼입니다. 푼, 푼. 푼이라는 것은 어두워지는 거, 당황하는 거, 당혹하는 거, 산란한 거, 이런 거, 황당, 당황하는 거, 그런 것을 이게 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숫자 붙여가지고 푼수 그러면 좀 이렇게 정신을 잘 못 차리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겠죠. 시편 88편 15절에는 당황하다, 당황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31번 하긴입니다. 하긴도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하기는, 하긴 그래, 하기는 그래 이런 말을 쓰는데 정확한 의미가 우리가 머릿속에 있지는 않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이제 하긴 발음이 히브리어 하긴입니다. 하긴, 하긴. 이 확인이란 말은 편리하다, 편리한, 적당한, 무엇무엇을 향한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뭐 적당한 어떤 부위 이렇게 되면 하긴. 에스겔서 42장 12절에는 어기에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32번째 이제 히다입니다. 히다. 보면 히브리어는 흰, 흰으로 발음돼. 신. 이게 큰일까요? 큰 이렇게 되죠. 흰. 흰 아름다움 또는 우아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늠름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욥기서 41장 12절에 흰에 관한 말이고요. 이게 발음이 비슷한데 흰소리 이런 말에 흰이 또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히브리어로 흰인데 그것은 수수께끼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33번째 이제 아대, 우리나라 말로 이제 아대라는 말을 쓰는데 실상 이 말도 찾아보면은 우리나라 사전에 없습니다. 정확하게 이 스포츠용 보호장구로 많이 씁니다. 정강이 아대를 찬다, 뭐 팔목 아대다 이렇게 쓰는데 이 말의 기원이 분명치 않습니다. 성경 히브리어에 보면은 아디가 있습니다. 아디, 아디. 요 아디는 장신구를 의미합니다. 몸에 패용하는 장신구. 그 다음에 폐물, 또 나이도 의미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3장 5절 6절에는 이것을 장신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34번째로 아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롬하게, 이것은 방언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데요. 잘 의미가 분명치 않고 사전적으로도 분명치 않습니다. 아롬하게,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성경에 보면 고대 히브리어입니다. 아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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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롬. 아롬은 이제 벗었다는 뜻입니다. 벗었다, 누더기를 입은, 벌거벗긴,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벗은 상태의 사람을 보는 듯이 네가 날 아롬하게 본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쓰고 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벌거벗은 창세기 2장 25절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얄라입니다. 얄라, 얄랄, 히브리 말로는 얄랄. 이 얄랄이라는 말이 있는데 얄랄, 우리나라 말은 얄라라는 그 기록이 청산별곡의 후렴 부분에 있죠. 청산별곡의 얄리 얄리 얄라송 얄라리 얄라, 얄라죠. 그 부분이. 요 부분에 그 얄라를 우리가 통해서 그 말을 유추해보면 고함치다, 울부짖다, 통곡하다, 슬피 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르짖다. 이사야 23장 1절에는 부르짖다로, 에스겔 30장 2절에 통곡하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36번째, 36번째 후달리다. 이 말도 정확한 그 사전적 기록은 있지 않습니다. 하달, 하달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하달. 요 히브리 말 하달은 그만두다, 중단하다, 휴식하다, 힘들어서 쉬는 거, 그만두는 거, 이것을 하달이라고 얘기합니다.
창세기 18장 11절에는 끊어지다로, 역대하 16장 5절에는 포기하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4개를 보면은 이건 핵심 단어들인데요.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아부, 많이 아는 분들입니다. 많이 아는 단어들입니다. 아부, 그러면 아부, 이 아부는 아버지, 아비. 아버지란 뜻도 있고 조상이란 뜻도 있고 대장이란 뜻도 있고 아비란 뜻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족 명칭 우리가 아버지를 쓰죠. 아비를 씁니다. 그것은 성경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M입니다. 이건 어머니죠. 어머니, M. 이 M에서 M이 어머니, 자음들을 보면은 그렇게 나오죠. 어머니, 엄마, 이모 다 이 M에서 나올 수 있는 말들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3장 22절, 창세기 2장 24절에 어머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족 호칭에 이런 말들이 있고 또 아흐라는 말도 있습니다. 아흐. 이 아흐라는 말은 이제 우리말로 보면은 아우, 아우가 형제 중에 뭐 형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흐 하면 이제 아우라는 말로서 형제를 의미한다. 그리고 가족 명칭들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핵심 단어 중에 하나인 중요 동사를 좀 보면은 물론 이것이 히브리어에서 그렇게 쓰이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러한 그 의미를 가진 단어가 있습니다. 이테, 이따이, 이따이, 있다. 우리가 생각나는 건 이따이죠. 있다입니다. 있다. 중요한 동사들이죠. 뭐뭐 이다, 있다로 다 번역됩니다. 요 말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있다, 이다. 그래서 다니엘서 5장 11절에 있다로 이걸 번역했고요. 다니엘서 2장 11절에 이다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어에서도 어떤 존재를 나타낼 때 있다, 그다음 뭔가 설명할 때 이다. 아주 중요하게 쓰이는 단어들이 되겠습니다. 발음이 유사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하다 동사입니다. 많이 쓰는 거죠. 하다, 하다. 이 하다는 실제로 무슨 일을 하다입니다. 하다, 행하다. 행하는데 뭘 하는 거냐? 주로 손으로 하는 일입니다. 손으로 하는 일. 이사야 11장 8절에 손을 넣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그런 동사들도 현재 우리말과 많이 유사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중요한 가족 명칭들도 유사한 말씀이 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바벨의 파편에 관하여서 한 40단어 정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 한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 1절로 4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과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